단순한 스티치로 뜨는 무릎 담요입니다. 그라데이션이 있는 실로 떠서 레트로 느낌이 나고 조금은 빈티지한 그런 느낌이 납니다. 폭은 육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길이는 팔십이 점 오 센티미터가 됩니다. 실은 Oxford 실을 사용하였습니다. 한 볼이 백 그램 정도 나오는데요. 저는 무릎 담요를 사용할 때 볼 네 개를 사용하였습니다. 실은 Oxford 사용하겠습니다. 바늘은 모사용 육 호 바늘 사용합니다. 사슬코로 코를 잡습니다. 사슬코 서른한 코를 뜨겠습니다. 사슬코를 홀수로 잡고 떠주셔야 됩니다. 기둥코 하나 뜨고 짧은뜨기를 합니다. 사슬코 하나, 그리고 밑에서 사슬을 하나 건너뛰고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를 합니다. 사슬코 하나, 밑에서 사슬코 하나를 건너뛰고 짧은뜨기 하나, 사슬코 하나, 이렇게 짧은뜨기와 사슬코를 반복을 해서 떠주는데 밑에 사슬 무늬에서 사슬을 하나씩 건너뛰면서 떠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단은 짧은뜨기 하나와 사슬코 하나가 계속 번갈아 가면서 나타납니다. 짧은뜨기로 시작을 해서 짧은뜨기로 끝이 났습니다. 두 번째 단입니다. 사슬코 하나 기둥구 세워주고 뒤로 돌려서 짧은뜨기를 하나를 뜹니다. 밑에 단에서 사슬코를 떴던 곳에 짧은뜨기를 합니다. 그리고 사슬코 하나, 밑에 단에서 사슬코를 떴던 곳에 짧은뜨기, 그리고 사슬코 하나, 짧은뜨기를 밑에 단에서 사슬코를 떴던 부분에만 짧은뜨기를 합니다. 밑에 단에서 짧은뜨기 했던 곳은 사슬코 하나를 떠서 건너뛰기를 합니다. 마지막 무늬에서 사슬코 있던 부분에 짧은뜨기를 한 다음에 마지막 코에 짧은뜨기를 합니다. 두 번째 단을 떴습니다. 홀수단은 짧은뜨기와 사슬코 하나가 계속 반복이 되고, 짝수단은 맨 처음과 끝에 짧은뜨기가 두 개 한 다음에 그 다음 사슬코와 짧은뜨기를 계속해서 반복을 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단은 처음과 끝에 짧은뜨기가 두 개가 됩니다. 가운데에 뜨는 무늬는 짧은뜨기와 사슬코 하나가 계속 반복이 되는데 짝수단만 주의를 해서 떠주시면 됩니다. 홀수단입니다. 홀수단은 사슬코 하나로 기둥코 세워주고 뒤로 돌려서 첫 코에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사슬코 하나, 그리고 밑에 단에서 사슬코를 뜬 곳에 짧은뜨기, 사슬코 하나, 그리고 밑에 단에서 사슬코 떴던 부분에 짧은뜨기, 사슬코 하나, 이렇게 짧은뜨기와 사슬코 하나를 계속 반복해서 떠주시는데 짝수 단일 때만 처음과 끝에 짧은뜨기 두 개를 떠서 떠주시면 됩니다. 홀수단 마지막에는 짧은뜨기 하나, 사슬코 하나, 짧은뜨기로 마무리가 됩니다. 홀수단은 그렇게 해주시고 짝수단은 사슬코 하나 기둥코 세워주고 뒤로 돌려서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바로 짧은뜨기 하나를 해줍니다. 그리고 사슬코 하나, 그리고 짧은뜨기 하나와 사슬코 하나를 반복해서 떠주시면 됩니다. 짝수단 마지막에는 짧은뜨기 하나와 사슬코로 바로 뜨지 않고 짧은뜨기 하나를 뜹니다. 짝수단과 홀수단 뜰 때 맨 처음과 끝만 조심해서 뜨시면 뜨기 쉽습니다. 원하는 길이까지 떠주시면 됩니다. 조금 더 떴습니다. 샘플로 십 센티미터 이상 그리고 높이도 십 센티미터 이상 뜬 다음에 물에 한번 적셔서 수축 과정이 일어난 후에 측정을 해서 내가 원하는 길이의 코수를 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무리는 마지막 코를 뜬 다음에 실을 조금 남겨두고 잘라줍니다. 그리고 한번 고리를 통과해서 매듭을 지어주고 돗바늘을 이용해서 앞 뒤가 똑같은데요. 한쪽에 넣어서 실을 감추어 주시면 됩니다. 테두리를 따로 마감 처리를 하지 않아도 깔끔하게 뜰 수 있는 스티치입니다. 앞뒤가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 무릎 담요로 이용할 때 편리합니다. 이렇게 미니 사이즈로 해서 내가 필요한 길이의 기본 코수를 계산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백삼십삼 코로 떠서 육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나옵니다. 길이는 원하는 길이만큼 떠주시면 되는데 저는 네 보를 사용해서 팔십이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거실에서나 혹은 외출해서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미니 담요, 무릎 담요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